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사람의 행위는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마음에 쌓은 악에서 악을 낸다는 말씀처럼 마음에 가득한 것으로 말도 하고 행동도 합니다. SNS의 댓글들을 보게 되면 얼마나 오만방자한 글들이 많은지요. 남을 업신여기고 반말을 하면서 상대방을 하대하고 말을 함부로 하며 무례하고 사나우며 공격적이면서도 분노가 가득합니다. 그게 그 사람 내면의 자아상입니다. 마음에 쌓인 것으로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표출하고 있는 것이죠. 혼자 있을 때 무슨 생각을 하는지, 남들 보지 않을 때 하는 나의 행위들, SNS 댓글에 어떤 식으로 말을 하는가, 그 사람 내면의 모습입니다. 요한일서 3장 8절 말씀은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한다고 말씀합니다. 그 사람의 행위를 보며 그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분별해 볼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좋은 나무에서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기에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며 아름다운 열매 맺기에 힘써야 하겠습니다. 마태복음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말씀합니다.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 위로부터 난 지혜가 있는 자는 그의 삶에 이러한 열매들이 나타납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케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은 먼저 각 개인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대로 성취하기 위해 일하기 시작합니다. 그 일하심이 우리 삶에 나타나는데 그것이 회개가 될 수도 있고 옛자를 깨뜨리시며 빚어가는 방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성결하도록 회개케 하시고 화평하도록 인도하시며 불친절한 성격, 모나고 뾰족한 성품들을 연단 연마하며 친절을 베풀 수 있는 자로 만들어 가십니다. 매일의 삶을 통해서요. 그래서 오늘이라는 하루가 매일 중요합니다. 매일 꾸준히 훈련하는 게 중요합니다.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 오늘을 살아가는 제 생각이 늘 과거 어디쯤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원치 않아도 나도 모르게 부정적인 생각, 상처받은 생각, 미운 생각들에 빠져 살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악한 영이 내 이성을 지배, 조종하고 있었구나를 알게 됩니다. 불시험이 끝나고 나와 내 마음이 분리되면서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 영의 눈이 떠졌을 때 알게 되었습니다. 그게 내 생각이었고 악한 영이 넣어주는 생각이었으며 세상 영에 속고 살았다는 것을 마귀를 대적하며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딸아 무엇을 두려워하느냐? 진리 안에서 자유케 되리라. 순종을 통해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되자 주님께서는 단지 입술 회개에서만 그치는 게 아니라 참된 회개를 통해 진리 안에서 점점 자유롭게 해주셨습니다. 죄에 묶여 종노릇하던 저를 죄의 쇠사슬에서 하나씩 끊어주시면서 진정한 해방과 자유를 누리게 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5장 말씀처럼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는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기 때문에 좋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더 과실을 맺게 하기 위해 깨끗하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깨끗해질까요? 회개의 영을 통해 참된 회개가 되므로 내면이 깨끗하고 정결케 되며 말씀을 실천함으로 거룩함에 이르게 됩니다. 반대로 그리스도 안에 거하지 아니한 자는 열매를 맺지 못하고 말라 비틀어지기 때문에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른다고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두렵고 떨리는 말씀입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있는가? 열매를 맺고 있는가? 스스로 점검하며 열심을 내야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오늘을 살아가면서도 과거를 붙잡고 과거 안에서 살아갑니다. 불필요한 생각, 헛된 생각, 잡생각에 시달리며 상처를 묵상하고 사람들을 미워하며 아파하면서 고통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 생각에 갇혀 다람쥐 쳇바퀴 돌듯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마음이 새롭게 되지 못하고 옛날에 하던 사고방식과 생각의 습관을 따라 오늘을 살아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이 복된 이유는 성령님의 인도하심대로 순종하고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을 미루지 않고 전심전력을 다하는 삶을 살 때 인도하심에 맞는 좋은 결과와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세상 사람들도 열심히 땀 흘려 일한 만큼 결과를 얻지만 믿는 자에게는 믿음에 합당한 삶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보장받게 된다는 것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해서 교회에 출석한다고 영생이 보장된 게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으며 그의 뜻대로 믿음의 삶을 살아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직 나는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사람이 지치지 않고 한결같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전심전력을 다할 수 있는 이유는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 표대이신 예수님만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내 앞에 있는 그 소망을 단단히 붙잡기 때문에 넘어져도 힘들어도 다시 털고 일어나 걸을 수 있는 것이죠. 나의 표대는 무엇인가요? 나의 소망은 무엇인가요? 나의 부르심, 사명은 무엇인가요? 이것이 마음속에 선명하게 그려져 있는 사람은 절대 포기할 수 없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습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납니다. 오직 그분만 바라봅니다.
자기 안에 선명하게 그려져 있는 소망의 힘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열심과 열정의 불, 주님을 향한 불타는 사랑이 있기 때문에 성화되는 게 가능한 이유입니다. 불이 꺼져가는데 어떻게 열심을 낼 수 있을까요? 내 안에 기름이 부족하고 등불이 꺼져가기 때문에 아니라고 나태하며 게으른 것이죠. 무기력에 빠지는 이유입니다. 주께서 각자에게 주신 비전, 언약의 말씀에 대한 소망, 주님을 향한 불타는 사랑이 희미하면 불이 타오르지 않습니다. 삶의 목적의식, 방향이 없기 때문에 열심을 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나의 부르심의 소명을 발견하고 그걸 향해 나아간 자는 복이 있습니다. 내 의지를 불태울 불쏘시개 역할을 하기 때문이겠죠. 앞으로 나아갈 향방을 알고 영혼육을 주님께 의탁하며 열매를 맺고 기름을 준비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